어서 오시겨.
야동 찍어?
아. 스웨디. 호루.
일단 한번 해봐. 눈치 보지 마.
아니, 양보 안 한 거야.
어.
더 빨리 온 거지.
아, 택시도 존나 양아치 같이 운전하더라.
어. 그래가지고 택시 옆면을 우리가 쾅 박아가지고.
아,
근데 웃긴 건 뒤에서 또 오다가 뒷차는 우리 뒷차를 박아가지고.
아, 진짜.
근데 택시 진짜 양아치인 게 일주일 입원하고 뭐 합의금으로 한 400 챙겨갔거든?
와.
그러니까 보험금도 받고 합의금을 또 받아.
아, 진짜?
어.
맹새끼 왜 주찬이한테 이렇게 호응 잘해주냐? 아, 어.
3년짜리야 거의.
와쿤.
아, 네. 그 오늘 체험단 1시에 가기로 해서.
저 록 항아리.
힙하다.
멋있지?
바지 나 극혐이다.
그러니까 원래 먹던 걸로 해?
빨리 담아, 당장 담아.
나 저기 구경하고 올 사람.
주찬이. 얌미.
어, 시원한 물 있었네.
그래, 저 오래돼가지고 그냥 뜨거워진 거였어.
아, 그래, 그거 이것도 다. 아, 오케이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
야, 3만 원이.
맛있겠다.
왜 이래? 왜 이래, 아마추어 같이.
<laughs>
아, 좀만 붙여볼래?
아예, 죄송합니다.
이거 밥도 살짝 맞춰줘.
<laughs> 마에스트로네 거의.
어깨 키스 했는데?
오케이. 상이 현실이 되는 곳. 오쌔. 오쌔. 알파카가 침을 뱉을 수 있대. 놀라지 마시라는데.
이거 진짜 통통하다.
네. 상처. 빵은 안 먹을 거지?
어.
왜?
아니, 뭐 포장해 가든가.
Nope. 맛있겠다. 물음표? 아, 여기 너 초성아 여기 있음.
어,
<laughs> 오, 이 소리 난다. 오, 아, 밑에 이거 막 그거 해놓은 거구나. 그림 그려놓은 거구나.
시원한 콘서트 갔다 왔다?
누구랑?
여자친구. 나 진짜 좋아하잖아.
맞아. 주찬이 SG 빠잖아.
근데 가보니까 좋긴 한데, 아, 아예 훨씬 나았지.
네가 더 잘하는 거 같아? 네가?
안녕, 내 사랑 그대여.
<laughs> 잘한다. 장 보러 갑시다. 그거로 사는 거야, 복분자? 저기 다른 거 있잖아.
얘가 먼저야, 완전.
나 근데 생각보다 막 먹고 싶은 게 별로 없다.
맞아, 불러서 그래.
배가 불러버렸.
이거 냉동해장 시키면 되나? 아니, 냉장해동.
This is Mimi house.
이, 뭐야.
미미야.
네, 와우.
여기도 에어컨 있네. 여기도 침실이야?
어.
아, 여기 한 두 가족 와도 되겠는데?
5명, 맨.
어?
오붓, 맨. 1인 1층 해도 될 듯?
한 명은 외롭게 자잖아. <laughs>
같이 잘 거면 여기서 그냥 셋이 주무시고.
아니, 코 고는 사람.
나.
나도 보는데?
둘이 자.
나 안 본다니까.
왜?
아, 그래.
오는 사람.
나 안 온다니까 왜 고민해.
<laughs> 너 싫대 그냥.
이 자식이.
편한 놈도 편하게 잘 수 없다. 화장실이 없네.
야외 배변해야 되는 거야 여기 혹시?
화장실 맨 옛날 집 느낌 나.
넓어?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?
아니, 그러니까 새해 맞이 다 와도.
해자스맨.
그러니까 여기는 신나게 놀겠다.
지금 뭐라 해?
<laughs> 무릉도원이세요?
Yes. 괜찮, 괜찮. 안 붙어, 안 붙어.
올맹이 바베큐 캠프 다가와 아오웨이. 소고기
그림들이니까 성격.
인정. 오쌔.
아니야.
이렇게 해야지.
가만히 있어. 제가 해준다니까. 가만히 있어 그냥.
야, 오케이.
잘 굽는 친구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거야. 오빠 응원의 댄스나 쳐줘. <laughs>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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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.
지금 야동 찍어?
아,
찍는다?
스바라시. 와, 맛있겠다 근데.
저 뚜껑 감동이네.
그러니까. 그렇게 대충 할 거면 하지 마, 알겠어?
뭐라고, 뭐 하라고?
그렇게 대충 할 거면 하지 말라고 이제 서로.
야, 땀마이다, 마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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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<laughs> 재간둥이네 아주.
되게 초라해 보이냐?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. 고기, 고기.
불 켰니?
<laughs> 셰프님 입장하십니다. 와우. 오, 씨.
고기를 탐하는 먹이. 사자의 모습. 그래서 살이 안 찌나 봐.
저격하는 거야? <laughs>
아니, 내 원래 좀 뚱뚱한 사람들이 땀 엄청 많이 흘리잖아. 나 그 급이야.
저격하는 거야?
아니, 근데 밖이 더 시원하다. 야, 잠깐만. 시원하다. 가족끼리 여기 되게 좋은 곳이네. 여기 앉아서 하나 둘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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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
아, 덥다. 빰 빰빰 빰빰빰빰빰빰빰. 네. 특대.
나 못해야.
까비.
나 57호였어.
너? 왜? 나 58이었는데?
너 몇 호였어? 이 둘레가 다 작은가 봐. 그래서 커 보이는 걸 수도 있어. 이 비율이.
오케이.
오,
오쉣, 오쉣.
이거 어디 켜?
오, 쉣.
켜줘.
안 켜지네? 켜놔라.
켜줘.
펑.
뭐 설마 열고 가?
Love is an open. 닥치겠지 여기 지나면.
갑자기 훅 가는데?
아, 문 닫았다.
Here we go.
와, 무서운데?
오, 야, 왜 이렇게 빨라?
우와, 우리도 저렇게 루지 달려있나?
무서워.
와.
타고 오는 건 내려오는 건 없다.
달랑, 달랑.
어, 씨, 나 조금 무서워. 나.
Good. 그러니까.
영상이? 녹았잖아요. 아저씨.
야하.
짜람 치킨. 어찌 여기 안 닦았지?
어.
그래 뭐 죽게 하겠냐? 닦지 말자. 큰 거 오나? 큰 거 오나? 큰 거 오나? 뭐야?
원이컴.
그게 뭐야?
숙제 도제.
우와.
오.
우리 것도 있는 거야 혹시?
워터.
머루즈는
마마다는 뭐야?
워터 좀 줄래?
다 셀프야 지금.
아, 워터.
머루즈는 뭐지? Sorry.
어쌔.
직업 뚝덜.
<laughs> 오늘 어떠셨어요?
Blank is back. 삼다수.
Yes. 맛있겠다. 맹부장 타임. 어? 약간 슬러시 됐어. 그 비율 맞아?
Oh shit. 야, 지금 그냥 그렇게 먹어도 맛있겠는데? <laughs> 그렇게 한잔 할래?
아니 싫은데?
Cheers.
안녕.
어, 맛있지?
어 근데
어우, 소주 맛인데. 어?
소주맛 거의 안 나지?
안 나서 좋은 것 같은데?
끝맛이 센데? 아니, 끝맛이 괜찮은데?
그래서 이거 원래 색깔만 내서 먹는 거야.
이 정도 bulk up 하려면 이 정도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알겠어?
역시. 아, 합류해, 합류해. <laughs> 몸에 비결 합류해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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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뼈 많네.
몸매 비결이지 몸매 비결.
우리 대화 주제가 올드해졌다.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Ready for our battle. 아!
야, 여기서 넣으면 인정? <laughs> 아, 해봐, 해봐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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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도전! 먹으러 가요. 아, 맛있겠다 맛있겠어. <laughs> 오씨, 뭐 좋다 여기. 쾌적하구만. 아침부터 열일.
육회를 쌈채소가 무한인데?
오, 자연스러운 연기까지. 나이스. 숯불향 가득 담아드리오리다. 보글보글.
와.
맛있겠다.
어.
메밀냉면이요.
지나치 냉면?
Yes, 메밀냉면.
어.
야, 완전 넓은데?
약간 박물관 같이 하는 거 본데. 자리 걱정할 필요는 없었겠다.
근데 내가 가본 그 대형 카페 중에 분위기 제일 좋은 것 같은데?
여기 오면은 친구들 한 <laughs> 인스타 사진 200개씩 찍고 갈 듯.
파괴적이긴 하다.
그러니까 폭력적인 비주얼들을 자랑하는데. <gasps> 그거 뭐야?
근데 저거 어제 간 데도 있지 않았어?
맞아. 호롱 소세지가 여기 대세인가 봐. 딱히 먹고 싶은 게 없네 근데. Nope. 조양방직. 평화롭다.
맛이 어떤가요?
쓰레기.
오. 마을이야. 마오리족. 아시.
후루.
여기도 자냐? 아, 많이 시원한데 생각보다? 해윙.
그럼 날 부러워할 거야. 무지개 하늘 넘어 날아갈 거야. 어때 신나잖아. 꿈꾸는 거야. 잊고 있던 설렘이 우릴 기다려. 일단 한번 해봐. 눈치 보지 마.